네, 올해 수능이 그 불수능이 수능이라고 해가지고 어, 지금 사실 말이 많았었는데 어, 사실 제가 이제 다는 풀어보지 못했지만 그때 이제 유튜브 댓글도 달리고 해서 그런 이제 선거 관련된 게 나왔죠. 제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에 봤어요. 최근이라기보다도 벌써 한 달 전인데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왔었는데 어, 사실 이제 어, 제가 쉬운 문제들은 빼고 일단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들 위주로 한번 풀어볼 건데, 제가 예전에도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이게 문제를 푸실 때 글을 전부 이해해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글을 전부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시험이든 마찬가지인데 행정고시 이 차라든지 뭐 전문자격증 이 차라든지 마찬가지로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부터 먼저 푸는 게 정답인 겁니다. 실제로 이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마 대부분 다 이제 그 어리신 분들 많이 보실 건데 전문직 이 차라든지 변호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니까 분설형까지 포함하면 한 여섯 개 문제 정도 나오는데 거기서 실제로 문제를 푸실 때 처음엔 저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풀었거든요. 근데 일 번이 너무 어려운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일 번만 신경 쓰다 보니까 이, 삼, 사를 버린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그러, 그랬는데 어, 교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이거 순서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네가 쓸 수 있는 것부터 써라 이렇게 해서 실제로 그래서 이 번 먼저 풀고 사 번 풀고 삼 번 풀고 그다음 뭐 일 번 이렇게 풀었거든요. 어차피 이거는 내가 모르니까. 근데 이 여기서 이렇게 점수가 잘 나와가지고 고득점한 경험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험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풀 수 있는 무-, 문제부터 먼저 푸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선지 분석을 제일 많이 해야 된다고 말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 이제 야매일 수도 있고 꿀팁일 수도 있는데 문제를 보실 때 우리가 판례라든지 법학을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판례 같은 걸 보시면 뭐뭐 할 수 있다, 아니다, 않는다, 할 수 있다, 아니다, 일 수 있다 이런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럴 때 보면 사실 제가 예전에도 누누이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토끼굴이라고, 토-, 토끼굴. 어? 토끼굴이라 하기 때문에 하지 않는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왜 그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냐, 왜 않는다고 아니할 수 없다라고 하냐, 아니하다고 아니하다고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하냐, 뭐냐면 주장을 상대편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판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그걸 아니할 수 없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아니하다고 아니할 수 없다는 건 된다? 그건 아니에요. 어. 요건 사실에 따라 가지고 어떠한 또 이제 다른 사안에 따라 가지고 다르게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가 주장한 그 사실에 대해서 한해서만 아니할 수 있다는 것이지 반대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건 나중에 이제 로스쿨이나 대학교 가셔서 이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 일단은 제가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할 수 있다, 아니할 수 있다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그 형광펜을 봤을 때 제가 만약 시간이 없어, 한 일 분 남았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않는 거잖아. 않는 거. 않는 거 없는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니 할 수 있다. 이걸 일단 버려요. 그리고 이것도 언제나 아니다니까 사실상 할 수 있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삼 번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근데 사실 보시면 삼 번이 정답이에요. 어. 근데 이 문제는 오답 정답률이 높기 때문에 빼는 거고, 그리고 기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정답은 일 번이죠. 왜냐면 이제 상식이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 중앙값은 극단에 있는 이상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이거 일 번 체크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제 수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제 수준으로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십 번부터 먼저 풀 것 같은데 이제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수능 이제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또 십일 번부터 먼저 보겠죠. 이거는 글 이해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십일 번 저는 어차피 봐도 모를 것 같은데, 십일 번, 십일 번이 A, B, C, D, E에서 이거는 뭐 나타나기 어렵다. 형성 아니고 누락, 도래, 이 너무 이건 저 잘 모르겠네요. 십일 번 잘 모르겠고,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건 뭐라고 하셨, 했죠? 제가 비기법이죠. 이건 비기법인데 얘는 후보 직선을 임의로 여러 개 가정한 뒤에서 모든 점에서 각 후보 직선들의 거리를 구해가지고 가장 가까운 직선을 선택을 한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찾은 직선은 직선 L로 적합한 직선이 아니래요. 이상치를 포함해서 찾다 보니까 대부분 최적의 직선과 이상치 사이에 위치한 직선을 선택하게 된다. 즉 이제 뭐냐면 이게 최적이라고 하고 이게 이상치라고 했을 때 여기만 이제 계속 이제 선택을 하게 된다, 이 뜻이죠. 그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A 기법을 한번 볼게요. 자, A 기법을 보시면 이상치를 포함하는 데이터에서 직선 L을 찾는데 여기서 후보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한대요. 어, 얘는 조금 더 정확하게 하네. 그리고 허용 범위 이내의 점들을, 점이죠. 점들을 정상치 집합에 추가를 한대요. 그리고 점의 개수가 미리 정해둔 기준, 즉 문턱값보다 많으면 넣고 반대로 점의 개수가 문턱, 문턱값보다 적으면 후보 직선 버린대요. 무슨 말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 처음에 고른 점이 이상치이면 대부분의 점들은 해당 후보 직선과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이 직선은 최종 후보군에서 제외되는 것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긴 정답이죠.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자, 이건 형광펜 그어 드릴게요. 형광펜. 데이터 개수가 최대인 직선을 직선 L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이 기법은 이상치가 있어도 직선 L을 찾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정답이잖아요. 예, 이런 주제가 있잖아요. 저 이거 몰라요. 이거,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예, X. 근데 이거잖아. 요것만 다 보시고 밑에도 뭐죠? 이 힌트가 있거든요. 이 수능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은 얘는 뭐라고 했죠?
이상치 사이 위치에 포함, 즉 이제 A 기법이 조금 더 많이 포함된다 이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A 기법이 어 아까도 보시, 보시다시피 데이터 개수가 최대인 직선 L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이상치가 있어도 직선 L을 찾을 가능성이 높다 라는 뜻이고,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볼게요. A 기법은 이제 이상치를 포함, 이상치를 포함을 해서 찾다. 똑같이 이상치를 포함하네요. 그렇지만 어, A 기법이 높다, 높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 이제 일 번 볼게요. A 기법과 B 기법 모두 최대한 많은 점을 지나는 후보 직선을 가정한다 했는데 이건 아니죠. 이거는 이제 B 기법은 아니기, 이 B 기법은 점이잖아요. 그리고 A 기법은 이상치를 제외하고, 아니요, 포함하죠. 이것도 아니죠. 자, A 기법에서 최종적으로 선택한 직선은 이상적, 이것도 아니죠. 이상치를 지나지 않는다. 이상치를 포함해서 찾는다고 했잖아. 그리고 두 개 중 한 개인데 A 기법은 이상치의 개수가 문턱값보다 적으면 후보 직선을 버리지만, 버리는 건 아까 그거, 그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답, 답은 오 번으로 체크할 수가 있는데, A 기법에서 후보 직선 정상치 집합에는 이성, 이상, 이상치가 포함될 수도 있고 B 기법에서는 후보 직선은 이상치를 지날 수도 있다. 이것도 똑같잖아요. 지낸다, 할 수 있다. 이 둘 중에 봤을 때 A 기법 같은 경우에는 이상치를 포함해서 이것도 있고, B 기법 같은 경우에는 이상치를 지날 수 있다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상치가 있다 하더라도 있어도 직선 L을 찾을 가능성이 높다기 때문에 이상치를 지날 수가 있다는 게 정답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안 읽었습니다. 안 읽고 푼다 하더라도 문제도 빨리빨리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체크를 하다, 하시다 보면 아실 수 있는데 어, 이번에 수능 같은 경우가 아, 너무 어렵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글을, 글에만 너무 집중해서 그래요. 지금 뭐 예전에도 뭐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문제풀이보다도 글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이랬는데 정말 개소린 거고, 그거는 글을 전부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이, 이, 이 글 자체 전부 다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외계인도 이해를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선 살, 살 발라 먹듯이 문제를 보고 정답을 찾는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정도만 하고 어, 마치도록 할게요. 이게 정답률이, 이게 오답률이 이제 무려 이게, 아, 정, 칠십 퍼센트, 즉 이제 정답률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이제 어려운 시험이라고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문제를 보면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런 이제 키워드라든지 중요 문장들을 찾고, 사실 이 차 시험에서도 키워드랑 목차거든요. 자꾸 제가 이 차 시험을 말씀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령이랑 이 언어 관련된 이게 정말 똑같아서 그래요. 어. 후에 이제 이걸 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나도 이제 변호사 로스쿨 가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법학이라든지 이런 이제 이 차 시험 전문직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키워드랑, 키워드랑 이제 그런 전문 이제 그런 문장이라든지 그런 문구들을 찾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목차랑 키워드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어. 즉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글을 다 읽지 마시고 보면서 어 문제만 착착 체크를 하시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제 지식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근데 저는 요즘에 고등학생들은 뭘 배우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앙값은 극단에 있는 이상치 영향 덜 받는데 이게 그, 그 행정고시 피셋 시험에 이게 통계학을 해야 돼요. 피셋 같은 경우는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해가지고 평균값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꿀팁 맞죠? 할 수 있다 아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시간이 없을 때는 찍으시면 돼요. 근데 다 안 읽어도 되는 게, 그러니까 글을 읽는다 하더라도 요런 이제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다 아니다 이다 단정적 표현과 비단정적인 표현을 구별해서 읽다 보시면 충분히 문제를 잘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정도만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